의자 사용하겠습니다.
본 무대는 코로나 이전에 촬영된 영상입니다. 그러니까 마스크 안 썼다고 너무 뭐라 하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냥 혹시나 혹시.
이분 나올 때 큰 박수와 환호 부탁드립니다. 코미디언 박재우!
분당대학교 연극영화과를 졸업한 스탠드업 코미디언 박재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여기 분당대학교 친구들, 여기는 여기 있는 친구는 또 서울예술대학교죠? 그죠? 네. 이런 서울예술대학교 이런 사람들은 절대로 모르는 리액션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 대학교 어디 나오셨어요? 그러면 아, 저 서울예술대학교 나왔습니다. 아니면 한국예술종합학교 나왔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어? 어 진짜요? 어. 근데 우리는 <laughs> 근데 저, 어, 저 대학교 어디 나오셨어요? 아, 저, 저, 저 분당대학교 나왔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음, 음. 그 알죠? 약간 호흡은 들이마셔서 대사 까먹었을 때. 근데 제가 이렇게 말한다고 해서 무슨 뭐 학벌 컴플렉스가 있거나 뭐 그런 건 아니에요. 왜냐면 저는 제 모교에서 진짜 많은 걸 배웠고, 만약에 어떤 사람이 시간을 돌릴 수 있어, 한예종을 보내줄게, 너 갈 거야? 절대 안 가요. 절대 안 가요. 분당대 절대 안 가요. 어, 씨발, 어우, 씨. 그것도 설명 또 언제 다 이거. 절대 안 가, 절대. 아, 농담이에요. 제가 이제 대학교 이렇게 졸업해 보니까 명문대를 못 나온다고 해서 세상이 무너지지 않더라고요. 저만 무너지죠. 세상은 그냥 가만히 있어요. 세상은 존나 잘 돌아. 근데 나는, 나만, 나만 무너져, 나만. 혹시 고삼 때 바로 들어간 사람 있어요? 연극영화과를 고삼 때 바로 들어갔다. 오. 고삼 때 들어간 사람들의 특징이 있어요. 외모가 굉장히 출중하거나 연기를 굉장히 잘하거나. 실력파신 것 같아요, 다들. 네. 고삼, 재수, 삼수에 입시장 들어가서 연기했을 때 특징이 있어요. 아주 미묘한 차이가 있는데, 고삼은 굉장히 풀 텐션이 있어요. 띵동! 안녕하십니까, 가번호 천오백사십팔 번입니다. 연기 시작하겠습니다. 의자 사용하겠습니다. 내가 어떤 거라 생각해서 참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해. 붙으려고 발악을 한다는 게 고삼의 특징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풀 텐션으로 가면 교수님들이 이런 편한 질문을 물어봐요. 아침 뭐 먹었어요? 그러면 그냥 아, 저 계란 후라이에 스팸 먹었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되는데, 아, 저 계란 후라이에 스팸 먹었는데요. 근데 그렇지만 계란은 어, 인간에게 있어서 정말 중요한 그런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저는 어떤 배우가 되고 싶냐면, 계란은 어, 어디에나 있지 않습니까? 항상 모든 사람들에게 쓰임받는 그런 훌륭한 계란 같은 배우가 되고 싶은 게 저의 꿈입니다. 저는 달걀말이도 될 수 있고요. 달걀 부치 그만. 재수 연기 갑니다. 재수는 조금 차분해요. 재수는 뭔가 아, 함부로 날뛰지 않아요. 띵동.
안녕하십니까. 가번호 육천오백사십팔 번입니다. 연기 시작하겠습니다. 나 어떡하지? 사실 연기력은 별 차이가 없어요. 하지만 재수 때 좀 차이가 있다면 고삼 때는 자기가 어떻게 잘하고 떨어졌는지 못하고 떨어졌는지 분간이 안 돼요. 질문을 하잖아요. 어, 몇 살이에요? 그럼 고삼 때는 아, 저 열아홉 살입니다. 네, 수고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이러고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재수는 좀 일 년 겪고 어떻게 하면 떨어지고 뭐 어떻게 하면 붙는다더라, 무슨 질문을 하면 붙는다더라, 무슨 피아노 쳐보면 붙는다더라, 뭐 이런 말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재수 때는 뭔가 자신이 질문 되게 많이 받았어. 그러면 어, 몇 살이에요? 어, 저 스무 살 재수생입니다. 어떻게 뭐 준비했어요? 아, 저 무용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아, 작품 뭐예요? 아, 이 작품은 이거고 저거 저거고. 네, 수고했어요. 그럼 자기가 좀 잘한 것 같다? 그러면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는데 자기가 준비한 거에 비해서 뭔가 좀 어, 관심이 좀 덜 들어온 것 같다. 네! 몇 살이에요? 아, 저 스무 살 재수생입니다. 네, 수고했어요. 그럼 여기 텀이 생겨. 바로 네, 감사합니다 안 하고 네, 수고했어요. 네! 삼수 연기 보여드릴게요. 삼수는 굉장히 여유로워. 왜냐면 세상 모든 걸 다 겪었기 때문에 굉장히 여유로운 스웩가 넘쳐요. 삼수는 딱 들어왔을 때부터 웃, 웃으면서 들어와. 그래서 이상한 헛소리 거예요. 들어왔습니다. 연기 시작하겠습니다. 어머니. 나 어떨 것 같아! 원래 십육 수 버전까지 준비를 했는데 이 마무리가 다 이렇게 끝나가지고 네, 연기는 어차피 어, 성장하지 않는다. 근데 저는 지금은 연기를 안 해요. 지금 연기를 안 하는 이유가 연기는 너무 어려워요. 연기 왜 어렵냐면은 누구든지 어떤 사람이라도 배우가 되면 반드시 받는 코멘트, 그리고 죽을 때까지 안고 가야 되는 코멘트가 있는데 사람이 되라. 이거예요. 뭐만 하면 사람이 되라. 처음에 이걸 들을 때 좀 의아스러웠어요. 아니 내가 지금 사람 짬밥 이십 년인데 무슨 이런 소리를 들어야 되나. 아니 이게 무슨 단군 신화도 아니고 쑥과 마늘 먹어 사람이 되는 것도 아니고 왜 이렇게 사람이 되라 그러나. 근데 제가 직접 연기를 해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연기를 하는 순간 사람이 아니야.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연기가 뭔지 아세요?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가는 연기예요. 연기 시작하세요. 여기가 존나 멀게 느껴져요. 엄청난 자의식에 어, 휩싸이게 되는 거예요. 근데 어, 뭐 뭐였지? 어. 그래서 그렇게, 어, 그렇게 사람이 되라, 사람이 되라 그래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배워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이게 다른 과 학생들은 이게 어떤 건지 이해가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마치 수능 시험을 다시 보고 그 뒤로 고삼, 중삼, 중이, 중일, 초육, 엄마 젖 먹던 시절까지 다시 역행해서 배우는 그런 느낌이에요. 두 달, 세 달을 하, 하다 보면은 그때서야 연기 선생님들이 딱 이렇게 얘 좀 사람 같네. 얘 좀 사람 같아. 근데 그렇게 사람이 돼가지고 현장으로 나가면 감독님들이 동물적으로 연기하라 그래요. 재훈씨, 재훈씨 괜찮은데 지금 연기가 너무 플랫해. 동물적으로, 동물적으로, 오케이? 야생적으로, 동물적으로. 그때 제 역할이 식물인간이었거든요. 아니 씨발 벌떡 일어나야 되는 건지 아 너무 어렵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사람됨을 강조하는 이유가 뭘까 고민을 해봤는데 다 이유가 있었어요. 제가 명언집이 있어서 가져왔어요. 하, 너무 좋아 말이에요. 좋은 배우가 된다는 건 그 누구보다 사람다워진다는 뜻이다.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세상을 움직이려고 하지 말고 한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라. 그럼 세상이 움직일 것이다. 영화배우 송강호. 이분은 굉장히 심플해요. 사람이 되라. 연출가 이윤택? 어, 어우, 씨, 뭐야, 어우, 어우, 뭐야, 어우, 어우, 씨, 뭐야, 뭐야. 어우, 씨, 이상한 게 저기 있어가지고 놀랐네. 어우, 씨. 아, 아마도 본인은 될 수 없었기에 다른 사람이라도 됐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에 좀 깃들였던 것 같아요. 혹시 관계자분 안 계시죠? 저 좀 쫄보라서 부탁드릴게요. 옛날엔 연극 배우랑 영화 배우랑 엄청 다른 건 줄 알았어요. 왜냐면 연극 배우는 뭔가 말을 때 이렇게 해야 될 것 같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뭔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고, 영화 배우는 뭔가 약간 대인기피증 걸린 것 마냥 아무것도 아니고 어, 약간 이런 느낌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옛날에는 아, 연극 배우하고 영화 배우가 되게 다른 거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시간이 지나고 지나고 지나면 지날수록 연극 배우와 영화 배우는 엄청난 공통점이 있어요. 영화에 나오고 싶어 한다는 엄청난 공통점이 있어요. 아니, 연극을 막 별로다 이게 아니라 왜냐면 영화가 훨씬 더 유명해지니까. 지금 뭐 연극에서 잔뼈 굵은 막 이십 년, 삼십 년 한 분들도 지금 신혼여행에서 박찬욱 감독이 술 마실 테니까 나오라 그러면 앞구르기에서 가요. 진짜로 유명해지고 싶으니까. 근데 무엇보다 정말 유명해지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바로 연기 학원에 있는 친구들일 것 같아요. 왜냐면 그 친구들은 무슨 작품을 해본 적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되게 어떤 동경이 있는 거죠. 난 나중에 조승우 같은 배우가 될 거야. 난 나중에 이천만 배우가 될 거야. 근데 웃긴 게 연극영화과에서 연기를 배우면은 한국에서 최고의 배우가 되기 위해서 러시아 희곡을 공부하는 존나 아이러니한, 그 마치 서울에서 부산 가는데 러시아를 한번 들렸다 가는 느낌이에요. 제가 처음에 좀 어이가 없었던 게 갈매기라는 작품이 있죠. 갈매기가 어떤 작품이냐면은, 그러니까 좀 약간 한국의 약간 홍길동전 되게 유명하고 약간, 약간 스타크래프트 같은 외국에서 만들었는데 한국 애들이 더 환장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럼 갈매기 처음 받았을 때 선생님이 일주일을 줄 테니까 갈매기를 읽고 감상문을 써와라. 일주일 중에서 육 일 동안을 등장인물 이름을 외웠어요. 이름이 존나 어려워요. 진짜 콘스탄틴 가브릴로비치 트레블레프, 이리나 니콜라예브나 아르카디나 보리스 알렉세이비치 트리고린, 나 무슨 러시아 사람들은 무슨 보드카 세 병 마셔야지 이름을 짓나봐. 또 이해가 안 됐던 게 한국 학생들이 연기를 못하나 이런 생각이 있는데 제 생각에 그게 러시아, 한국 이런 걸 갖다 쓰니까 정서가 안 맞는 거예요. 제가 가장 갈매기를 읽으면서 이해가 안 됐던 부분이 일 막에서 트레블레프가 자기 작품을 딱 이제 상영하잖아요. 근데 이제 한 여섯 시에 시작인데 니나가 한 다섯 시 오십 분쯤에 와가지고 말을 타고 와가지고 아 죄송해요. 아 저 아직 안 늦었죠? 밤새 말을 타고 달려왔어요. 하면서 어 죄송해요. 아 이제부터 준비해야 돼요. 그러면 이제 트레블레프가 어 괜찮아 니나 너무 아름다워 자기. 이거는 한국 정서가 아니에요. 한국 정서였으면은 여덟 시 공연이면은 네 시 꼴이었어야 돼요. 그리고 그리고 니나가 니나가 말을 타고 온 게 아니라 지하철을 타고 왔겠지. 들어왔을 때부터 아 저 늦었죠 이게 아니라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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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죄송해요. 아 지금 동대문 역사문화관에서 갑자기 열차 간격 조정 때문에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럼 이제 코스장 딱 나올 거 아니야. 아 연출님 죄송합니다. 그럼 코스장가 뭐라 그래? 한국에서는 대가리 박아. 한국 작품이었잖아요 갈매기가. 일 막부터 이 막까지 니나가 대가리 박고 있어요. 이게 원래 이 한국 작품이었으면 이랬을 거죠. 연기하다 보면은 수도 없이 듣는 코멘트 베스트 사, 쓰리가 있어요. 이런 게 있어요. 또 연기 선생님들은 아 저 선생님 저 연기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선생님들은 꼭 부담 안 주려고 아 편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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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없다 생각하고 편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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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없다 얘들아 아무도 없는 거야 없는 거야 자 편하게. 그럼 네 연기 시작하겠습니다. 그만. 네? 그럼 저 혹시 이유를 좀 너 뭐 본 거야? 네? 너 뭐 봤냐고? 저 저기는 달을 쳐다봤습니다. 아, 그게 달이야? 그러면 달 안 갔다 그렇게, 그렇게 하면 되지. 꼭 옆에 있는데 물어봐. 얘들아 저 봐봐. 저 달 같아? 그럼 어떤 새끼가 아 선생님 달 같습니다. 어떤 새끼가 그래? 그러면 만약에 거기서 선생님 달 같습니다. 그러면 그래? 나와서 달 보는 연기해봐. 백 퍼센트 시킬 거면서 할 수가 없단 말이야 그거를.
아, 존나 웃긴다 진짜.
연기 시작하겠습니다. 그만. 왜? 왜? 거기서 거기서 왜 그렇게 걸었어? 아니 씨발 네가 동선을 그렇게 짜줬잖아 네가. 여기서 세 발짝 가라면서 아 씨발 내가 처음에 처음에 연기를 내가 서서 했더니 왜 서서 하냐며. 동선을 짜라며. 세 발짝 간다 그랬더니 오케이 세 발짝 간다. 세 발짝 갔더니 왜 거기서 그렇게 걸었어? 물론 알지. 물론 이유를 만들어라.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데 무슨 이유를 만들어. 뭐 감자튀김을 뭐 집어먹든지 그걸 알지만 아니 뭐 연기를 끝까지 봐야지 뭐 아는 거지. 그리고 또 제일 화나는 게 그 격정적인 씬에서 엄마 내가 그 대륙 저월들 가고 싶어 하지 마세요. 그만. 예? 왜요? 재호야 힘 좀 빼라. 힘 좀 빼. 아유 진짜 힘 좀 빼. 아, 내 오줌 같아. 아유 힘 좀 빼. 자 힘 빼자 힘 빼자 힘 빼자. 자 힘 빼자. 자 너가 오징어라고 생각해. 힘 빼자 힘 빼자. 그러면 내가 힘을 다 빼가지고 그냥 힘을 다 뺐어. 그래서 야, 어떨 거랑 재호야 그만. 재호야, 그렇게 매가리 없이 할 거야? 아니! 힘을 주면은 에너지 있게, 에너지 있게 해야 되면 누가 선생님이 힘을 빼랬지 누가 의지를 빼랬어? 아니! 에너지 있게 하려고 하면 힘 준다고 뭐라 그러고 힘을 빼려고 그러면 그 에너지 매가리 없다고 뭐라 그러고 어느 장단에 대체 맞춰야 돼 진짜. 하지만, 하지만 이 연기하는 사람들은 이 말을 들을 수밖에 없어. 왜냐면은 당시 입시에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 연기 선생님 말이 정말 그 무슨 허경영을 믿는 신도들처럼 진짜 하, 그 무한 신뢰. 저는 옛날에 연기 선생님들이 물고기도 익사시킬 수 있다고 믿었어요. 진짜 정말 그 정도의 믿음이 있어서 정말 아, 연기 선생님 최고. 그래서 한 번 이런 거 하는 거야. 무슨 저희는 또 학원이 커가지고 전체 모임 이런 게 있었어요. 전체 모임 하면 무슨 뭐 학원생 다 모아놓고 선생님들 한풀이 하다 가고 그런 게 있는데 그 선생님 와가지고 꼭 갑자기 또 그 평화롭게 별일 없었는데 꼭 갑자기 또 선생님이 또 또 막 트집하고 그래. 야 얘들아, 야 모여봐, 야 모여 모여, 야 이 새끼들 안 되겠네 이 새끼들. 얘들아 니들 눈가를 봐. 얘들아 다 썩은 동태 눈깔이야 이 새끼들아. 그렇게 대학 갈 수 있겠어? 야 두 가지만 생각해. 두 가지만 생각하면 대학 간다. 첫 번째, 학원에서 오래 남아있어. 오래 남아있는 새끼들이 대학 가는 거야. 두 번째, 발성이 좋아야 돼. 스타카토 하루에 삼천 번 하잖아? 니들 무조건 대학 간다. 스타카토가 허, 허, 허 이런 발성법이 있어요. 이걸 하루에 삼천 개를 하면 대학을 간다는 거야. 나는 그때 선생님 말을 믿었지. 그래가지고 저는 정말로 하루에 삼천 개를 스타카토를 했어요. 두 달을 했는데 개수를 따지면 십팔만 개를 했죠. 학원이 사 층짜리였는데 그 소화기가 삼, 사 층에 있었어. 거기 있는 소화기를 다 가져와가지고, 왜냐면 이 그냥 하하 어깨 올라간다고 또 재호야 그렇게 하면 훈련이 아니야. 어깨 힘 빼. 또 뭐라고 하니까 소화기 두 개를 가지고 와서 허! 허! 만약에 그때 불났으면 삼, 사 층은 다 죽었을 거예요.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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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날 백날 천날 이걸 계속 하는 거야. 첫날 막 목에서 피 맛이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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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선생님의 말을 떠올렸지. 너희들이 스타카토를 삼천 개만 하잖아. 정말 입시장 가서 말도 안 나오는 결과가 나올 거야. 난 그 말만 딱 믿고 이걸 하루에 삼천 개를 해가지고 두 달을 다 했어요. 두 달을 다 해가지고 입시장 딱 가가지고 안녕하십니까. 네, 수고했어요. 선생님이 어, 대학 가고 싶으면 학원에 오래 남아있으라고 한 게 일 년 더 남아있으라고 한 건지 그때 알았으면 참 좋았을 텐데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또 연극영화과에서 가장 중요한 특기가 있어요. 특기! 특기를 잘해야 돼요. 무용 특기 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어요. 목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무용 특기를 많이 해요. 보컬 특기인 사람들은 몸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보컬 특기를 많이 해요.
아, 근데 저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 특기로, 왜 특기로 노래랑 무용 이런 걸 시키는지 참 이해할 수 없더라고요. 왜냐면 그건 특기가 아니라, 그 일, 이 년 배운 게 그게 특기가 아니라 그건 사실상 그 취미지, 그냥 클라이밍? 그냥 이런 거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만약에 특기로 진짜 특기를 가져가면 어떨까? 저는 특기가 성대모사거든요. 만약에 특기로 성대모사를 했으면 대학 붙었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햄릿 연기 이런 거 할 때도 뭔가 햄릿 대사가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이 가혹한 운명의 화살을 내가 받아들여야 되는 것인가. 아, 이 칼 한 자루만 있으면 저 악한을 죽일 수 있을 텐데 아쉽다. 어우, 오필리어 사랑하는 뭐 이런, 이거를 어떻게 해, 우리가 이거를. 근데 이 캐릭터를 알면 정말 쉬워져요. 정말 쉬워져요. 이 햄릿이 굉장히 우유부단하잖아요. 햄릿 대신 안철수 모드로 딱 가져가잖아요. 솔직히 죽을 수도 있고 살 수도 있습니다. 이 칼 한 방이면 저놈을 죽일 수도 있고 두 방에 죽일 수도 있습니다. 아, 오필리어 내가 사랑할 수도 있고 안 사랑할 수도 있는데 이번에 못 보시면 실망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만약에 이 갈매기에서 이 꽃스타 장면 있잖아요. 갈매기 탁 가지고 와가지고 갈매기를 탁 던지고, 하, 혼자야? 오늘 난 이 갈매기를 죽이는 비열한 짓을 했어. 당신한테 바칠게. 어, 저기 뜨리고리엔 저놈이 오는군. 하, 말, 말, 말뿐이구나. 어, 저놈 너 그렇게 좋아하지? 뭐 이런 멘트가 있는데 이걸로는 니나를 마음에 돌릴 수가 없어. 딱 임팩트 있게 가야지. 만약에 이 뜨레블레프가 장첸이었어, 막. 혼자야. 야, 너 면상이 좋구나. 정말 내한테 잘해주니? 내가 정말 아이 건드리게. 네 마음은 내한테 등겨라. 어디까지 했지? 죄송해요. 이거 오늘 처음 하는 거라서 다 까먹네요. 여러분들도 어, 연기 선생님 앞에서 대사 처음 가면 살짝 보고 하잖아요. 어, 그, 죄송해요. 아, 아 맞아 맞아. 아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맞아 맞아. 이제 거의 다 끝났어요. 어, 네, 형님 조금만 참으세요. 네, 거의 다 끝났어요. 고생이 되게 많아요. 앞에 나가지고 지금 거의 지금 우리가 여기서 토목과 얘기 듣는 거랑 되게 똑같은 그런 기분일 거예요. 고생 많으시고. 과가 어디세요? 아, 네. <coughs> 그, 네, 뭐 특기도 중요하지만 연기를 되게 잘해요. 연기를 되게 잘해요. 근데 전 연기를 못했어요. 그래서 연기 선생님들이, 연기 선생님이 알려준 비방이 있어. 이것만 하면 무조건 연기 잘해 보인다. 연기 시작했을 때 삼 초 동안 아무 말도 하지 마. 그리고 대사해. 이러면 연기 훨씬 잘해 보여. 이런 리액션 신빙성이 있어. 예를 들어서 저 연기 시작하겠습니다. 나 어떨 거라고 생각하세요? 이거보다 저 연기 시작하겠습니다. 나 어떨 거라. 이렇게 들어가는 게 뭔가 좀 있어 보여요. 약간 좀 뭔가 약간 있어 보니까 약간 이게. 그래서 전 이 말만 탁 듣고 나서 입시장으로 탁 들어갔어요. 자, 지금부터 삼십 분 동안 연기 연습하시면 되고요. 자, 삼십 분 이후에 어, 호명하는 가번 순서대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연기 시작하세요. 그러면 정적이 생겨요. 근데 그러다가 정말 어떤 입시장이든 정말 백 퍼센트인데 갑자기 어떤 새끼가 이, 이, 에, 아, 음, 이, 이, 이. 그러면은 그걸 본 애들은 뭔가 나도 해야 될 것 같아서 이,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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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갑자기 거의 칸의 겨울로 바뀌어버렸다. 아! 그리고 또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발 그 아침 타임 같은 경우에는 목이 좀 덜 풀렸단 말이야. 그래서 이 노래는 좀 안 했으면 좋겠어. 난 나만의 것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난, 난 자유를 원해 자유 이 노래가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목이 안 풀린 상태로 하니까 이 고음 부분을 계속 연습하는 거야. 난 자, 난 자, 난 자, 난 자. 전 곡 제목이 난자와 정자인 줄 알았어요. 어쨌든 그렇게 목을 다 풀고 다 끝내고 나서 이제 띵동 하는 곳 앞까지 딱 들어가. 딱 들어가면 딱 앉아있지. 앉아있으면 제발 입시요원들한테 꼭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이것 좀 하지 마. 입시요원들이 나 앉아있는 날 보고는 떨려요? 아 씨발 그럼 떨리지 그럼 씨발. 그것 좀 물어보지 좀 마. 그럼 떨리지 그럼 이 새끼가 진짜. 하지만 전 떨지 않았죠. 왜냐면 저는 선생님이 알려주신 삼 초 비법이 있었어요. 이것만 딱 기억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딱 입시장에 딱 돼가지고 띵동. 안녕하십니까. 가번호 육천오백사십칠 번입니다. 연기 시작하겠습니다. 나 어떤 걸 생각 참을 수 있을 거라 생각 그렇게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스탠드업 코미디 박소영입니다. 다들 재밌게 즐기셨나요? 아, 감사합니다. 정말 귀한 시간 내서 이 자리까지 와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무대 인사 됐죠?